하나, 둘, 셋. 그렇지. 놓고. 파워가 레벨. 자, 인승. 겨차기 마지막에 할게요. 겨차기. 자, 10개 차고 받아서 10개 가겠습니다. 네, 가겠습니다. 그렇지.
넷,
발을 세게 차는 거 좋지만 가볍게 이렇게 톡 대는 게 좋아요.
여섯, 일곱,
그래야지.
네?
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왜? 손가락을 손가락 그렇지.
잘한다.
크,
자, 겨차기 한 번 더 할 건데요. 자, 겨차기 차면요. 자, 일단은 얼굴 커트 하시고요. 떨어질 때 잡아줄 거예요. 잡을 때 여기 팔꿈치 안쪽으로 여기 뒤꿈치 위에 아킬레스 쪽 잡아줄 거야. 그래서 서로 안 빠지게 잡아주시고요. 안 빠지게 잡아준 다음에 놔주세요. 넘어뜨리지 말고. 반대편도 차면은 일단은 캐치한 다음에 떨어질 때 잡아주시고요. 놔주시고. 자, 이렇게 가겠습니다.
다섯 개, 여섯 개,
확실히 잡았다 놔주세요. 잡았다. 그렇죠.
일곱 개, 크, 크, 여덟,
한 번 더.
아홉,
하나,
이크,
둘, 겨차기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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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찬다, 잡아. 하나, 둘, 셋.
여섯,
그렇지. 놓고 잡아.
일곱,
맞은 것 같은데?
여덟,
자, 놔주고.
아홉,
자, 다음에는 똑같이 후려차기 차면요. 잡아요. 일단은 막으세요. 막고 떨어질 때, 그리고 또 똑같이 몸으로 어깨 써셔서 팔꿈치 안쪽으로 잡으세요. 잡으실 때 안 빠져나가게 손이랑 이걸로 같이 잡아줄 거예요. 안 빠져나가게. 그리고 잡고 당기고 그건 나중에 하고 일단 잡아주는 것까지. 잡았으면 놔주세요. 네, 10개 가겠습니다.
다섯, 크, 여섯, 크, 일곱, 하나, 둘,
조심히, 조심히 하세요. 한번. 네.
왜
다섯,
자, 겨차기, 후려차기 아무거나 쳐줄 건데요. 자, 이쪽으로 차면은 잡아, 잡아, 잡아. 옳지. 놓고 이쪽으로 차면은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는데, 차시는 분이 중간에 발 바꾸지 마세요. 만약에 겨차기를 차려고 마음먹으면 겨차기를 올려주시고요. 후려차기 차려고 마음먹으면 후려차기 올려주세요. 자, 그리고 잡으실 때 원래 손을 펴도 상관없는데 지금 손가락 붙여주세요. 처음 하실 때는 붙여주고, 좀 잘하시는 선생님들이나 선수분들은 풀어도 상관없는데 일단은 손 붙여주세요. 손가락 안 다치시게. 자, 10개 10개 가겠습니다. 네, 가겠습니다.
다 했어요.
아니, 그거 말고 8개 아니야? 8번 8번 세트. 8번 8번 세트.
넷, 크,
더 있다가
열. 힘드네.
다 하고 있어요.
다시.
한 번 더 할 건데요. 자, 지금 하실 때는 조금 더 집중하시고요. 가실 때, 자, 잠깐 찬다. 하실 때 이렇게 곁차기, 후려차기 중간에 길 바꾸셔도 돼요. 가셨다가 틀던지 상관없습니다. 그러니까 조금 더 집중하셔야 돼요. 자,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10개 할게요.
하나.
어디
하나.
너가 곁차기를 찰 거면은 다가 그러니까 길을 섞어.
둘. 셋.
아우. 성춘아, 너가 상호에 얼굴 한번 쳤다. 남은 시간 자유시간.
잠깐만.
와. 막아지네 그냥.
중심에서는 조그만.
알겠습니다. 복장지기 하실 때 일단 발 붙여주는 거 먼저 하세요. 붙이고 가볍게 미는 식으로. 자, 10개만 하겠습니다.
아홉.
옳지, 이런 식으로. 다시 일어나, 다시. 중심 잡아야지. 다시 집중하고 다시 준비. 하나, 하나. 자, 봐봐. 너가 얘를 밀고 싶을 때 이 다리가 뒤에서 미는 게 편할까? 이 다리가 가까이 오는 게 편할까?
넷.
자, 다섯.
크.
실제로 윗발이랑 몸통, 복장들기만 가능해요. 자, 잡는 거 가능해요. 자, 그냥 가볍게 이 정도만. 어이구. 집중. 재준아, 시간 건들면 안 되지. 지금 시간 가고 있는데. 줘봐.
이거.
정말 잘했어.
다 했어요.
집중해, 집중. 다 했어? 빨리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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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빨리 차.
얼굴은 때론이 떠가지고 원방.
어. 네. 오, 다리 잘 잡는
난 절대 발도 안 올라갈 것 같아.
자, 지금 한 거에서 이제 태기질 가볍게. 자, 태기질은 딴 낚시만 가능하세요. 자, 바로 방어들의 자, 1승 다시 시작. 빨리 내 손 주시오.
저한테 이거 치냐?
오늘 몇 초만 찍지 이거? 하나. 안 본다. 너무
같이 할래요.
같이 오세요. 그래. 자, 한 번.
5, 4, 3, 2, 1, 0.
자, 만져보시고요. 인사하겠습니다. 자, 바로 상원의 배를 발가락 같이 운동.
수고하셨습니다.
바로 상원의 배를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